오늘은 액체 괴물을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정말 초간단으로 만들 거예요. 아이클레이랑 아이폼이랑 소다랑 물풀 없이 만들 거예요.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요, 이렇게 그릇 두 개, 그 다음에 액체 괴물 한 개, 그 다음에 로션 한 개, 어, 티엔이 조금 좋긴 한데요. 티엔이 없으신 분은 그냥 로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서클컷. 뭐 날카로운 것도 되고 뭉툭한 것도 좋은데 저는 조금 날카로운 걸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형광펜, 고체 형광펜인데요. 이거를 음, 뭐 동화거나 뭐 다 될 거예요. 저는 일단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하, 일단 뭐라냐면요, 음, 이 로션을 이 로션 아니 이 로션을요 이렇게 두 번 정도 짜줍니다. 그러면은요 요렇게 생기거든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요, 자, 이거를 이렇게 쉐이크 쉐이크 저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고체 형광펜을 하겠는데요. 저는 일단 파란 색깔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거 뭐지, 방문 기념으로 받았어요. 네. 그래서 어디 건지는 전 제대로는 모르겠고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근데요, 형광펜 자를 때는 진짜 이렇게 조각조각을 내줘야지, 진짜 큼직큼직하게 잘라주시면은 진짜 안 돼요. 왜냐면은요, 조금씩 잘라주면 면적이 좁아져가지고 진짜 잘 되거든요. 그래야 돼요. 맞다, 파랑색은요, 저때 거, 저때 만드시는 거 보니까 조금 넣을수록 예쁘더라고요. 진짜 예뻤어요. 그때 보고 만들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만들게 됩니다. 저, 잉. 아, 되게 안 잡히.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색깔이 물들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줍니다. 이거는 물풀이 안 들어가니까 로션을 넣고요. 냄새도 내주죠. 음. 그 다음에 액체 괴물은요, 그냥 뭐지? 굳는 용으로. 굳게 이게 뭉치기 때문에 넣으면은 원래는 초록 색깔 색깔도 빠지기는 빠지는데요. 파란 색깔 고체 형광펜을 넣으면은요, 그다지 뭐 필요는 없는데, 액체 괴 이렇게 잘 비벼지면은요, 색깔이 이렇게 빠지면은요, 이제 이 액체 괴물을 넣습니다. 액체 괴물을 넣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조금 만든 건데요. 그래가지고 좀 끈적끈적함도 있고 랩도 돼요. 랩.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일 대일 비율로 하는 것이 좋아요.
일 대일 비율 아니면 사분의 삼 정도가 제일 적당해요. 안 그러면은 조금 부족해가지고 녹거나 막 그런 현상이 있어요. 이거 이렇게 젓다 보면은요, 지금 보시면은 로션이 너무 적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한번 로션을 추가로 넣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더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색깔은요, 좀 연해지는 거니까 좀 더 예뻐지는 것 같고요. 뭐 얘를 잡고 돌려주세요. 액체 괴물을 이걸 잡고 돌려주시는 게 잘 뭉쳐져요. 얘 있죠, 얘. 얘가 지금 액체 괴물이에요. 이렇게 늘어나요. 액체 괴물이 조금 찐득찐득한 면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간이 지금 좀 걸릴 것 같아서 건너뛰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근데 이게 조금 이렇게 안 녹아가지고 조금 거슬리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가, 전자레인지에 돌린다는 말이 있는데 전자레인지 절대 돌리지 마세요. 화재납니다. 정말 불나요. 저도 전자 죄송합니다. 저희 언니가 들어와가지고요. 아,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조금만 더 굳혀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좀 굳어진 게 보이거든요. 조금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오, 잘 흘러요. 진짜 잘 흘러요. 보시면은 이제 아까 전도 말했다시피 이거 진짜 전자레인지 돌리면 진짜 화잖아요. 제가 아까 전에 해봤는데요. 진짜 불꽃 튀겼어요. 진짜요. 이거 진짜 해봤어요. 이거 한번 손으로 만져보겠습니다. 으, 묻어요 아직. 묻어. 어, 준비물에는 넣지 않았지만 액괴를 만드시는 분에게는 다 있을 이 소다를 한번 제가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벽에 너무 붙어가지고 문제가 생겼거든요. 진짜 조금 넣으셔도 돼요. 이만큼? 어. 근데 이 소다는요, 베이킹소다, 그 다음에 식소다 둘만 되지 더 이상 베이킹 파우더 막 그런 거 넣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거 그냥 돈 낭비입니다. 그냥 식소다 사세요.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리는데요. 지금 제가 한 칠백 원짜리 식소다 하나 샀는데 지금 몇 개월째 쓰고 있거든요. 통 오천 원짜리 사지 마세요. 그거 있잖아요. 진짜 돈 낭비예요. 그것만. 자, 이렇게 이제 떼지기 시작하죠. 한번 손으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톡톡하면 떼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액체 괴물을 완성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